쓰레쉬, 쓰레쉬, 개 같은 거. 오호호. 어, 뭐야, 얘. 아, 나, 나 그게 없구나, 방어 때문에. 아, 아, 아. 오케이, 애들 다 죽고. 나이스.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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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일 대일로 붙자, 비, 비겁한 자식아. 그냥 갈게요. 아, 안 되네. 이겼다! 히히. 야, 야, 재밌냐? 재밌냐고! 개 같은 거. 잃어버린 소, 아, 아씨. 왜 이리 시꺼멓게 생겼어, 얘는. 잘 보이지도 않네. 야, 이거, 이거 건드리면 터지잖아. 화토풀이 어디있어? 내려가면 있네? 쟤가 날 봤어. 아, 이 불 때문에 터진 거구나. 그런 거였어. 화토풀이, 이거 화토풀인가요? 아닌데. 화토, 화토, 참. 아! 아!
위라고요? 너무 늦게 봤네요. 아, 진짜! 여기 좀 그만 오고 싶어. 진짜 그만 오고 싶어. 아... 이게, 이거는 하나의, 하나의, 그냥 뭐라 해야 되냐. 와, 나 우클릭 더블 클릭 돼서 방패 두 번 박는 거. 어. 제 아는 동생 누님 이름이 실제로 유다희 씨거든요, 진짜. 진짜 이거는 그냥 하나의 레파토리 같은 건데, 제 아는 동생의 누님 이름이 진짜 유다희예요. 그래서 나 맨 처음에 이거 다크소울 보면서 그 누님 생각 되게 많이 했어. 신기하죠? 저 용 좀 조용히 시키면 안 되나요? 너무 시끄러워. 쟤는 갈 때까지 기다리자. 와, 얘 진짜 그냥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나오네. 이 탑 코테, 꼭대기? 응. 아, 따뜻해. 어후. 나 이제 뭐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 있나? 템 같은 거 좀 많이 주웠는데. 템 어떻게 키죠? 내 아이템 어떻게 보냐? 이런 거 많이 주웠는데. 이거 그냥 그때그때 껴줘야 되나요? 이게 더 좋나? 이게 더 안 좋네. 이게 더 안 좋네.
그냥 이 모든 게 그러네. 거의 다, 거의 다 별로 안 좋네. 중량은 더 가벼워. 중량 비율 칠십 퍼센트만 안 넘어가면 된다고요. 되게 멋있게 생겼는데? 뭐야 이거. 똑같은 게 세 개나 있어. 중량을 엄청 줄이면은 그러냐? 어쨌든 세이브했어. 머리보다 아프다고요. 그건 팩트네. 와, hi. 와, 기사랑 마주칠 뻔. 와, 얘 젠데네 진짜. 와, 얘 뭐 던져. 진짜 젠데네. 얘 아까 없었던 앤데. 와, 진짜 아파. 아! 와, 진짜 띠꺼워. 큰일났다. 터지겠다. 아, 다행. 후. 저 혈흔은 나의 혈흔이겠지. 이 게임은 안 맞으면 쉬운 게임이야. 안 맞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아야. 아니, 언제 공격을 안 하는 거야, 얘는. 방패를 잘 써야 되네. 음. 저거 어떻게 써? 투척 나이프 같은 건. 오, 막았어. 나 디, 나한테 딜 들어왔지, 근데. 막았는데. 안녕하세요. 메일 브레이커. 갑옷 부수기. 메일 브레이커. Longbow. 이게 훨씬 좋나요? 이게 뭐지? 메일 브레이커가 왜 더 좋아 보이지? 아니네. 이게 훨씬 좋네. 모든 면에서 좋네.
어허. 오, 갓겜. 다 부서져. 얘는 엔피씨인가요? 아이씨. 그 정도, 자물쇠 정도는 칼로 부숴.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칼, 여기 칼 손잡이 부분으로 자물쇠 사이에 끼워가지고 탁 하면 열리겠구만. 그거를 열쇠를, 열쇠가 없다고 못 여네. 자, 여기도 길이 아닌가 보네요, 그러면. 혹시 옥상으로 갔어야 되니? 에이씨. 오, 살았어. 너무 비현실적입니다. 검에 왜 화염 속성이 붙어있는 거죠? 어디로 가야 돼? 여기야? 여기도 아니네. 구르기로 부실 수 있어요. 오! 엔터 더 건전. 중간문이면 저거냐? 벌어진 유해의 소울은 모아서 어디서 쓰죠? 에이? 오씨! 아, 다구리! 갑자기 들어와, 애들이! 도라인가봐. 얘는 왜 죽었어? 저 용만 살아있는 거야, 그러면은? 다른 용들 다 죽고. 망자들은 이 용이 지네들 분명 죽였을 텐데 왜 저렇게 숭배하고 있대? 갑자기 깨어나진 않겠죠? 에이? 안 깨어나네. 아, 경험치 같은 거야? 위, 뭐시여, 뭐시여, 저게! 와, 뭐야? 뭐야? 쟤를 빨리 조져야 되는 부분인가?
기하, 기사 하이라는 아, 얘가 제일 띠꺼운 것 같아. 장비, 에스티 있는 칸에 화염병 넣어놨습니다. 이러면은 음, 어, 아이키 누르면 화염병을 던지는 거지. 와, 이거 지가 유리한 거 알고 이거 저기로. 아, 뭐야? 아, 아 뭐야? 화염병 왜 던져? 아, 뭐야 얘 왜 자꾸 갑자기 튀어나와? 화염병. 아이, 잘못. 지 맘대로 던지네. 안돼, 안돼, 안돼! 뒤져, 뒤져! 미리 때리면 되는 거였네. 뭐야, 별거 없었잖아. 마이 소울. 뭐야 이거? 뭐시여 이거? 이게 뭐죠? 올 개꿀띠. 주웠냐? 나 안 죽은 거 같은데? 나 주웠나요? 그럴 땐 인벤토리를 열어보면 되지. 결별의 흑수저. 못 주운 거 같은데? 이, 이게 그거냐? 못 주웠나? 주웠나? 자동 파밍이라고요? 그래요? 친절하구만. 선빵 필승. 어떻게 내려가죠? 여기로 내려가나?
어, hi? 걷는 소리가 뭐 이렇게 요란해. 어, hi? 쟤랑은 마주, 어, 놀래라, 씨. 야, 애들이 너무 많다. 얘부터 죽이죠, 일단. 어, 떨어져 죽. 화, 연병. 와, 놀래라, 씨. 와, 몸이 반응해서 바로 방패 든 거 보이죠? 제 반응 속도가 이 정도입니다. 에이. 와, 얘 한 대밖에 못 때리네. 계속 이렇게 플레이해야 되나? 아, 두 대 때리기 있냐. 와, 시간을 안 줘. 와, 얘는 조금 에바다. 옆으로 돌아서 때려야겠네. 아, 또 여기야. 아니구나. 난 또 그 드래곤 불 뿜는 거긴 줄 알았네. 그 막 찌르는 검으로다가 막 잘 싸우던데. 쟤는 빨리 조져야 되죠. 나냐? 어, 조졌다. 큰일 날 뻔했잖아. 걔, 걔 또 있나? 걔 또 잡아야 되나? 아니네. 걔 마우스로 하면은 보니까 화면 돌아가는 게 얘 달리는 곳을 기준으로 돌아가요. 그래가지고 마우스로 하면은 이 돌아, 자동으로 화면 돌아가는 거를 거부해.
음. 자동 포착을 꺼야 되나? 연출 카메라는 무엇이요? 어, 뭐야, 방금 나. 예, 이거 아직 잘 모르겠어. 이렇게 화면 돌아가는 거는 어떻게 못해요? 그냥 내가 돌리면 안 되냐? 아이씨, 진짜. 음, 내려갈 수 있네. 내려가면 뭐 있나요? 오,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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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놀래라. 이게 애들이 조심스럽게 다가오네. 뭐야, 이거 왜 이리 커? 사람이야? 왜 이리 커? 여기부터 가는 게 맞나요? 저 친구 되게 무서워 보이는데.
하염.
아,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잔불. 잔불. 저, 저 친구는 혼자서 배틀그라운드 하네. 석궁충이죠? 안녕하세요. 어, 프레임 다운.
내가 컴퓨터가 안 좋은 것도 아니고 그 뭐지? 내가 지금 씨피유를 많이 먹고 있는 것도 아니거든요. 와, 야, 나 죽겠다. 일 대 이는 에반데. 와, 씨, 그냥 무시하고 갈걸. 와, 일 대 이는 에바야. 오, 씨. 야, 근데 이게 현실성이 있네. 이래야지. 그래, 몬스터지. 진짜 몬스터랑 유저랑 공평한 게임이야. 리얼 개공평해. 안 공평해도 되는 부분까지 공평해. 그냥 안으로 들어가면 돼. 그러자, 그러면. 왜 그래 늦게 말해줬어. 달리다가 점프를 하면 구르는 게 아니라 점프부터 해서. 비명소리 봐. 누구보다 아파하고 있어, 이 노인네는. 하, 노장의 힘. 이 회차 되면은 애들이 더 세죠? 와, 놀래라, 씨. 왜 잡았는데 왜 나와, 이게. 에헤이, 돌겠네, 이거. 아, 갑니다. 수고하십시오. 거진 무쌍이었다. 어디로 내려갔었지? 여기구나.
아, 놀래라, 씨. 아, 나. 자꾸 놀래게. 까먹어, 씨. 오, 진짜 등에 날개가 있네. 레벨업은 언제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기는 합니까? 안 죽어야 레벨업 하는 거 아니야? 여기로 가면 뭐 있죠? 아이? 아, 얘는 공격 속도가 왜 이래 빨라? 나도 저렇게 공속 빠른 검 쓸 수 있어요? 너무 기습인데, 진짜. 쟤네를 무시하고 그냥 들어가란 소리죠. 한 명만 끌고 오면 안 되냐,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 명씩, 한 명씩. 아! 자. 문! 얘 보스 아니야? 못 들어오네. 아, 얘 세이브 없나요, 여기는? 보스 아니야, 얘? 포스가 보스인데? 포스, 보스. 안녕하세요.
Ah, the wait has been long, unkindled one.
아, 힘들다, 힘들어.
I am Emma, High Priestess of Lothric Castle. Allow me to speak frankly. You will not find the Lords of Cinder here. They have left, gone, to their journey homes converging at the base of this castle. Head to the bottom of the high wall, forge on through the great gate, and raise this banner to proceed.
얘 죽여도 된다고?
This farewell gift, it is the, if you then and and go up the and go up the.
오. 얘 잡어?
What on earth?
와, 평온한 거 봐. 멘탈 갑이다.
Whatever is this about? My dear,
오케이. 어, 놀래라. 어, 놀래라. 야, 얜 여기서 뭘 한 거야 도대체? 뭐에 맞는데 이거 왜 이리 불안하냐? 석상 앞으로? 저거요? 개 불안한디. 어? 야. 야. 좀 아니지 않니? 세이브할 그건 줘야 되지 않니? 에반데. 여섯 번째 보스라고? 두세 네 번째는 다 어디다 버렸어? 어디다 팔았어? 안녕하세요. 우와. 얘 왜 이리 크냐? 키가. 왜 이리 느리게 걸어? 무섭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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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른 거 아니냐? 딜을 못 넣겠는데? 딜 넣을 자신이 없는데. 야, 피 다는 거 봐! 어느 세월에 잡아, 얘를. 피가 어느 정도 달아야 잡던 말던 하지. 아이, 미친. 저걸 어느 세월에 잡습니까? 오케이. 로스릭의 높은 벽. 저 쟤한테 말 거는 거 다시 해야 되나요?